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정복의 목표를 아는 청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계속 정복에 대한 말씀드리고 있는데 정복의 시험 보니까 그렇게 합니다. 자, 사실은 불신자들이 영적 사실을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 고난 받고 있는데, 고난 속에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몰라요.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영적 사실이 뭡니까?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자아를 찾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모르면 어떻게 자아를 살 수 있습니까? 이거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명상운동 속에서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방법 속에서 자기 속에 있는 것을 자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과 떠난 상태 속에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흑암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 그렇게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영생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는 것입니다. 그냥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 맞죠? 그래서 인간이 계속 고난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자아를 찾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하나님을 찾는 사람 없다. 또 로마서 3장 11절에 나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찾는 자 없다. 그렇죠? 근데 사실 보면 왜 하나님을 찾는 사람 없습니까? 하나님 모르니까 찾을 수 없습니다. 맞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신을 만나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예수 아닙니까? 곧 길이요 진리와 생명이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 길 속에 들어갔습니까? 맞죠?
우리 전파해야 됩니다. 아니, 그 길을 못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습니까? 맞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복의 목표를 아는 청년, 그렇게 가르쳐 봐야 됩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사탄의 미혹 속에 빠졌습니다. 맞죠? 오늘의 본문에 보면 1절부터 4절까지 보면 가나안 땅 들어가시는데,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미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때 맞죠? 근데 보면 그 인용이 다른 건 아니라 세상의 수준으로 살지 말라 말이에요. 그거래요. 맞죠? 그 사람처럼 하지 마세요. 그 말이에요. 맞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니까 종교 속에 빠졌습니다. 맞죠? 더러운 길 속에 빠졌습니다. 맞죠? 이 세상에서 신 엄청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이 안 됩니다. 맞죠? 그것만 해야 됩니다. 자, 사상 엄청 많아요. 그지? 많은 나라에서 사상은 우상 같은 것입니다. 맞죠? 심한 사상 있습니다. 맞죠? 그 같은 사상으로 살지 마세요. 맞죠? 다 철학. 맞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사람처럼 하지 마세요. 그 말입니다. 맞죠? 그 말 어떻습니까? 보세요. 1절 보면, 뭐 3절 좀 보면, 그 사람의 그와 뭐 여자분과 이렇게 결혼하지 말라. 여러분의 자손이 그 너의 딸과 이렇게 결혼하지 말라. 그 사람과 이제 언약을 하지 말라. 그 말을 어떤 것입니까? 딴 것이 아니라 이거는 육신적으로 보지 마세요. 영적으로 봐야 됩니다. 맞죠? 그거를 오직입니다. 문제는 많은 그 나라에 보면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이야기하였는데 다른 종교에 보면 똑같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있는데 다른 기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땅에 들어가면, 이 땅을 정복하면 오직 붙잡아라. 오직 전파하라. 다른 거 다 안 돼요. 그렇죠? 이거는 중요합니다. 많은 교회에 보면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안 돼. 왜냐면 복음 플러스 다 그렇다는 거, 그거는 복음 아닙니다. 그래서 신비주의하고 율법하고 좀 많아요. 프랑스 같은 영상 엄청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직입니다. 그렇죠? 이 사탄의 미혹입니다. 오직 아니라 다른 것이다. 그거 아니고 오직. 우리가 오직 붙잡고 오직 전파해야 됩니다. 자, 보면 왜냐하면 우리는 정복했는데 문화의 배경 보세요. 문화의 배경. 그렇죠? 어떤 배경입니까? 창세기 3장, 6장, 12장. 맞지? 자신 중심, 나의 중심, 또 물질 중심, 성공 중심. 그래서 사람들이 힘이 없기 때문에 다른 능력, 다른 힘 잡고 있습니다. 네피림. 그렇죠? 아니, 하나님 없는 성공을 보면 실패입니다. 근데 이거를 한국의 문화 배경 아니라 프랑스의 문화 배경 아니라 237 지의 나라 문화의 배경이다. 그래서 뭐냐면, 그래서 마술, 점술, 우상, 그 문화를 전 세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보면 똑같대요. 창세기 3장부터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 불신자 상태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같은 영적 상태 가진 사람들이, 그렇죠? 정치되면, 아니면 가수되면, 아니면 뭐 선수되면, 배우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적 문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문화를 보면 어떤 문화인지 보다는 그 문화를 누가 하신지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현장을 어떻게 정복해야 됩니까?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된 것 아니라 유일성의 능력으로 우리는 정복해야 됩니다. 맞죠? 우리 영적 상태 바꿉니다. 우리 배경을 바꿨습니다. 맞죠? 이 문화의 배경이 보면 어떤 배경입니까? 사탄의 배경 아닙니까? 지역의 배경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으로 우리는 해야 됩니다. 자, 이것은 우리는 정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에 보면 여러분 이 나라 들어가면 모든 우상, 모든 상 무너지리라. 이거는 사탄의 망대를 무너져야 됩니다. 이거를 정복의 목표입니다. 다른 것 아니라 영적으로 모든 사탄의 망대를 무너져야 됩니다. 맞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어떤 방법입니까? 전도 선교 아닙니까? 맞죠? 전도 선교. 자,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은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보다 더 큰 사람 아닙니다.
더 뭐 좋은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 말을 은혜. 우리도 사실은 지금 이 세상을 정복해야 되는데, 영적 정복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그 사람보다는 좋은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사도행전 26장 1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그래서 그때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요. 18절에 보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우리는 죄에서 있었습니다. 똑같은 정적 상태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 먼저 보였습니다. 왜? 이유 어떤 것인가? 그 사람에게 다시 보내요. 그 뭐예요? 그래서 그 성경책에 보면 재앙 7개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Remnant, 남은 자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재앙 시대인데 복음이 없는 시대인데 왜 함께 부르십니까? 똑같은 이유입니다. 맞죠? 재앙 막을 수 있도록. 맞죠? 그래서 내가 있는 지역 생각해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300 지교회 뭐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만 아니라 2, 3지까지 전도와 선교 크게 생각해야 됩니다. 맞죠? 자, 우리 청년들이 정말로 그거를 누리도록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 영적 전쟁입니다. 전도는 영적 전쟁. 그래서 영적 전쟁 보면 여러 가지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그 경제 전쟁이 있고 또 성전의 전쟁입니다. 건축의 전쟁. 그래서 우리는 그 성전 건축이 너무 중요합니다. 아까 뭐 문화에 대한 말씀하셨는데 많은 그 우상 숭배하는 나라가 뭐 너무 많아요. 강대국에 보면 뭐 모이는 장소, 뭐 그냥 우상의 장소입니다. 사실은 성당이나 뭐 성이나 뭐 절이나 다 있어요. 맞아. 근데 우리는 성전 건축하는 이유를 또 알아야 됩니다. 이 성전 건축의 목표를 알아야 됩니다. 맞죠? 그렇게 하면 이게 뭐예요? 그래서 건축 중요하지만 영적 건축도 중요합니다. 맞죠? 자, 또 하나 있습니다. 문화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복음문화센터.
우리는 그렇게 이유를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후대까지. 어느 부분에 보면 후대에 대한 또 말씀 나옵니다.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후대를 준비하지 않으면, 후대를 세우지 않으면 전도 선교 못합니다. 지금 요한의 교회에서는 Remnant 시스템을 그렇게 계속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 조금씩 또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 지금 또 교사도 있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사역자 팀으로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분에 대한 저 계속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후대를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 말을 재창조입니다. 맞아. 전도와 선교 통해서 재창조 응답을 나옵니다. 맞아. 이건 중요합니다. 자, 저희들이 결론적으로 지금 3,000 제자 5,000 무리, 맞아. 그 방향 속에 있습니다. 그래, 정복의 목표 아는 청년, 그거를 잘 해야 됩니다. 네. 정복해야 되는데 굉장히 아닙니다. 제자 있어야 됩니다. 제자 없으면 정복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에 소수 속에서 집중하셨습니다. 맞죠? 왜? 제자. 그 다음에도 70인 제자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도 120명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3,000 제자입니다. 그 다음에 5,000 무리입니다. 맞죠? 어째 지금도 성경적인 전도운동 우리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떻게 응답을 하셨습니까? 전도 캠프 가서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준비하는 전도 캠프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청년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강 목사님께서 주신 모든 메시지를 다 들어야 됩니다. 교회 속에서 개인적으로 우리 인생은 전도 캠프니까 그 속에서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되어지는 것입니다. 맞죠? 이걸 봐야 됩니다. 지금 가사하는 것은 우리 김재응 청년이 지금 프랑스에 들어왔는데 지금 릴에서 뭐 어떤 북쪽에 있는 도시인데 거기에서는 대학생 엄청 많아요. 그래서 2주 전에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예배 드리고 다 이렇게 포럼하고 기도하는데 지난주부터 다락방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우리 김재영 청년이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이렇게 예배 드리고 하고 또 한 달에 한 번 우리는 그 릴에서도 가는 예정입니다. 또 매주마다 다락방 하는 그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영장에서도 하나님 예배하신 문 여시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항상 프랑스 안에서 다른 지역의 문 여시들 기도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김재영 청년이 거기에 가는 그 이유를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절대 계획 속에 하나님 응답 그 방향 속에서 이 도시 갈 사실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영장에서는 되어지는 전도를 체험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감사하는 것은 지난번도 얘기했는데 기니에서 지금 다른 나라에 이렇게 있는 사람도 계속 연결되고 계속 지금 같이 이렇게 모이고 있습니다. 줌으로. 그래서 내년에 거기에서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내년에 한번 기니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기 영장에서는 전도 운동이 좀 하시도록 그렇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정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영장 5가지 정체성 가지고 들어가서 그 응답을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복의 목표 당연 아니라, 그렇죠? 모든 것은 복음으로 바꿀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회복했기 때문에 정복, 그 축복을, 이거는 큰 축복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그래서 구원과 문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모든 것은 복음으로 바꿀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망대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망대, 또 영장이 필요한 교회 망대, 시스템 망대, 이거 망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망대를 세우기 전에는 뭐가 됩니까? 사탄의 망대를 무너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기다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정복하는 목표를 다른 것 아니라 2, 3, 7직의 나라, 그래서 사탄은 맞는 망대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종들이 이 비밀을 알고 이 비밀을 누리고 또 기도의 망대를 쓰면서 하나님의 예배하신 모든 것을 발견하시도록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종들이 이 세상의 정복자로서 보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복의 목표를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탄의 미혹 속에 빠진 세상을 여기서 빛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흑암 속에 빠진 그 문화를 유일성의 응답 가지고 유일성의 능력 가지고 다 모든 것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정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전도자로서 부르셔서 우리 현장에서, 우리 긴 현장에서 또 237지의 나라 연관되는 우리 전도 또 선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성경적인 되어지는 전도, 되어지는 선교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